북한 여자 축구 대표팀이 십칠 세 이하 월드컵에서 이 연패를 달성했는데요. 평양 한복판 거리에서 이 축구 경기를 보면서 주민들이 열광적으로 환호하는 모습이 포착됐답니다.
장한 딸들의 당찬 경기 모습을 공장과 농촌, 마을과 가정들, 아니 온 나라 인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 머리받기, 다시 머리받기. 골 됐습니다. 경기시간 십사 분경 우리 팀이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. 네, 우리 여자 축구 선수들이 결승 경기에서 네덜란드 팀을 삼 대 영.
자, 이 북한 매체가 이런 영상을 보도했습니다. 자, 물론 뭐 영상 기법은 조금 옛날식이란 평가가 나옵니다만 평양역에 있는 대형 전광판 앞에 북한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뭐 환호성도 지르고 인공기를 또 흔들면서 응원하는 모습입니다. 안 기자님, 뭐 우리는 저런 거리 응원이 익숙합니다만 북한 매체에서 저런 거리 응원을 보도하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거 아니에요?
말씀하신 대로 정말 이례적인 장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.
우리 팀이 또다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한국뿐만 아니라 여러 국가에서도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.
득점이었습니다.
그만큼 이 스포츠를 체제의 선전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북한의 그 속내가 들여다보인다 할 수 있는데
골입니다. 우리 팀의 리병 선수의 고리적인 노력에 의한 득점이었습니다.
그렇군요.
어, 사실 이게 어느 정도는 예상된 우승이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
선수가 중앙판으로 정확히 말이지 오늘의 이 승리를 위해서 우리의 무거운 결속 투쟁에 처음 매진하고 있더니 네 번째로 쟁취한 월드컵을 안고
삼 대 영으로 결승전에서 네덜란드를 물리쳤는데 대회 이 연패라는 거죠. 그리고 해당 이 대회에서 사 회 우승으로 최대 우승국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겨-, 결승에서 우승을 했을 경우에 저런 거리 응원이 대외적으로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북한에서 바라봤을 가능성이 높고요.
예.
또 하나 중요한 거는 저 여자 축구 같은 경우가 김정은 체제에 굉장히 큰 선전도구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.
경기시간 십사 분경 우리 팀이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.
어.
이천십일 년부터 집권을 해왔는데 정확히 일 년 후 이천십이 년에 국가체육지도위원회 만들었고 이천십삼 년에 평양국제축구학교를 신설했는데 이 축구학교 출신들이 이룬 성과라는 거죠.
이번 경기대회에서 우리 팀은 메이고 자메에는 네덜란드 팀과 함께 이조에 속했고 매우 압도적인 우세를 보이며 네 번째 우승컵을 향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
이런 것들을 일 년의 그 과정을 놓고 봤을 때 김정은 체제에서 저 여자 축구의 선전이 굉장히 크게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거리 응원까지 진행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.
이현종 의원님.
네.
북한이, 김정은 정권이 우리 안 기자님 말씀처럼 축구, 스포츠 응원하는 모습, 저 부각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?
사 분경 우리 팀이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북한이 그동안 보면 동원 시스템이지 않습니까?
우리 열일곱 살 미만 여자 축구 월드컵 경
중요한 뭐 퍼레이드나 이럴 때 있을 때 시민들을 전부 다 동원해서 모습을 보여줬는데, 특히 이제 북한의 지금 경제 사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꽤 어렵다고 그럽니다.
물론 뭐 계속 어려웠지만 특히 많이 어렵다고 그래요. 자, 이제 그런 상황에서 주민들에게 뭔가 또 어떤 좀 기쁨을 줄 수 있는 뭐 그러한 것들을 아마 이제 하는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독재자들이 항상 쓰는 게 이제 스포츠 뭐 이런 걸 통해서 사실은 이제 대중들을 선동하고 대중들에게 좀 뭐 안심을 시키는 뭐 이러한 전략들을 쓰지 않습니까?
예.
특히 일, 저 북한이 이 여자 축구는 뭐 세계 정상급입니다.
예.
자, 그렇다 보니 본인들이 자랑할 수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중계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주민들의 불만을 좀 누그러뜨리는 뭐 그런 효과가 있는데, 사실 이렇게 주민들이 집단적으로 모이는 것도 별로 그렇게 어, 북한 정부는 탐탁치는 않을 거예요.
음.
이제 그래서 아마 아주 이례적으로 저렇게 이제 평양 광장에 저렇게 모였는데 뭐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쨌건 북한 사람들의 어떤 이 관심 자체를 다 스포츠로 돌리는 뭐 그런 하나의 현상으로 보여집니다.
예. 예. 저것도 다 연출일 거 아니에요. 뭐 당국에서 나와가지고 카메라 들고 이렇게 저렇게 해라. 하지만 분명히 새로운 이례적인 모습이긴 합니다.